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 코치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실내운동으로 건강유지 비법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내운동은 요골반 안정화 운동 BIG3. 첫째, bird dog 시리즈 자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Bird dog 시리즈 자세는 이렇게 두 팔, 두 발 꿈치를 이렇게 바닥에 대고 허리를 최대한 이렇게 활처럼 굽혀서 허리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dead bug 시리즈 자세를 말합니다. 바닥에 누워서 팔과 다리를 들고 다리를 상호 교차해서 쭉 뻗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 자세를 하게 되면은 허리가 많이 견고해지고 강화됩니다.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교차해 가지고 허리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최대한 허리를 들어서 지탱해 나가는 그런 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 다리를 들고 번갈아서 왼다리를 드는 이런 형태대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운데 그림처럼 사이드 브릿지 시리즈, 이 운동은 균형 감각을 잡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세 가지 운동으로 겨울철 건강유지 비법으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